현대글로비스는 네, 22만원이면 좀 높은 곳, 높은 자리 맞고요. 구름 저항대 제가 말씀드렸었죠? 여기는 구름 저항대입니다. 21만원부터 22만 7천원 사이는 들어올 때마다 저항을 받고 내려가는 자리예요. 지금 오늘 19만 7천원에 종가 끝났고 최고점은 19만 8,500원이었는데, 자, 높게 사면 어떤 게 어렵냐? 손절 타이밍 잡기가 참 힘들어요. 힘든데 어떻게 매매하면 좋겠냐 하면, 여기 122평선 좀 칼같이 지킨 느낌 없나요 혹시? 122평선을 아주 아주 칼같이 지켰어요. 그리고 지금의 오늘의 포인트는 122평선을 칼같이 지키고 튕겨 올리고 있는 중인데 각도를 아래쪽으로 꺾은 22평선을 여기서 만났어요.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를 저항받고 내려올까? 그것이 궁금한 포인트입니다. 그것이 완전히 궁금해지는 그런 포인트고요. 자, 지금 그런 기로에 서 있고요. 저라면 그런데, 허진님, 일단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매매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해드릴 수는 없는 입장이고 항상 제 의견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저라면 한번 기다려 볼 것 같아요. 어디에 여기 120평선을 튕겨줬다에 그거에 한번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세선 위로 올라오면 아주 좋은데 얘가 추세선을 위로 올라올까? 일단 지금 22평선을 만났잖아요. 올라오다가 22평선을 만났는데 22평선이 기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여기 추세선이 더 큰 기로입니다. 얘가 이 추세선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면 한번 확인하러 간다. 아래로 뚫어도 확인하러 한번 가요. 얘가 여기에서 확인을 한 걸까? 조금 애매합니다. 그런데 요번에는 확실히 확인하러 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걸 확인하고 떨어뜨릴 것인지 아니면 그냥 뚫고 위로 올라갈 것인지는 여기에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오늘은 그 첫 번째 단계로 22평선을 만난 것 뿐이고요. 저는 이거는 괜찮다고 보여져요. 이거까지는 괜찮다고 보여지고, 여기서 추세선을 뚫으려면 20만 5천원이거든요. 20만 5천원을 뚫고 올라갈지 말지, 그게 사실은 더 큰 기로입니다. 그래서 20만 5천원을 뚫고 올라가준다. 20만 6천원, 7천원, 아싸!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근데 그렇지 않고 20만 5천원을 딱 찍더니, 혹은 20만 6천원 살짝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또 6천원을 딱 찍더니 우르르 또 내려와 버린다. 그래서 종가는 밑에서 끝났다. 그러면 그땐 손절해야죠. 손절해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매 포인트가, 매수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워낙 높은 자리에서 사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요 자리는 한번 버텨볼 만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건 제 생각이죠. 만약에 낮은 자리에서 샀다면 충분히 그게 가능해요. 혹은 지금 버텨야 되는 그 자리에서만 샀어도 그러면 한번 볼까? 그런 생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높은 자리에서 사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한번 지켜보셔라 하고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해요. 애매한데, 그러니까 앞으로는 매수를 조금 더 신중하게 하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흔히 얘기하는, 저는 그 잡주라는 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가끔 주식을 어설프게 배우신 분들이 막 좀 막 얘기하시면서, 워낙에 단어 선택을 조금 신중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신데, 그런 분들은 얘기를 하실 때, 아, 이렇게 뭐, 개잡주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막 깔아 뭉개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주식시장에 잡주가 어디 있습니까? 그걸 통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또 그 회사에 애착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텐데, 저는 그런 표현은 별로 좋지 않다고 보고요. 일단 어쨌든, 흔히 얘기하는 그 잡주에 속하는 종목은 아니니까, 현대글로비스가. 네, 계속해서 장기 투자 관점에서 기다려 보실 법도 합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시면 반성하셔야죠. <laughs> 달라지시면 됩니다. 달라지시면. 자, 그러합니다. 지금 저항받을 자리에서 저항받고 있는 거예요. 주봉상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매물대잖아요. 네, 매물대가 된 건지 원래 매물대였는지, 주봉상 매물대를 바로 만들기는 힘들거든요. 예, 그런데 여하튼 지금 그 기로에 서 있는 중이다. 그렇죠. 짱비님 맞습니다. 네, 상장 그 요건이 얼마나 어려운 건데요. 사업해보신 분들은 이 상장의 의미를 아주 굉장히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러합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아직 조금 지켜봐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그건 제 생각이고, 네.